자주 까는 브랜드 많죠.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손절할 사람한테 소개해야 될 차라는 게 있어요. 컨텐츠에 전문성을 녹이는 경우 생각보다 드뭅니다. 객관성보다 자극을 우선시하는 경우도 있고요. 정보는 사라지고 노림수만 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 이번에 모터그래프의 편집장을 맡게 된 황욱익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천십오 년까지 자동차 전문지에서 근무를 하다가 바로 얼마 전까지는 계속 이제 외국 돌아다니면서 그 자동차에 대한 어떤 그 역사나 해외에서는 이제 어떤 식으로 자동차를 즐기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를 하고 다녔다고 한 게 맞을 것 같아요. 뭐 아직 잘못이죠. <laughs> 요게 조금 이제 개념이 다른데, 제가 소유했던 차는 저는 이제 화이트 소나타로 운전을 배우고 구아반 때도 탔었고, 그 다음에 잠깐 잠깐 이제 거쳐갔던 차들은 알파로메오도 있고 뭐 엠지비도 있고, 그 다음에 지금은 푸조를 타고 있어요. 타고 있는데 일을 하면서는 굉장히 많은 차들을 탔었어요. 뭐 엔초 페라리도 탔었고 에프오십도 탔었고, 어, 많이 타긴 탔었죠. 근데 이게 소유하고 그 개념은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. 자동차 자체가 저한테는 사실 일하는 도구거든요. 아, 요게 <laughs> 좀 굉장히 좀 민감한 질문이에요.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차는 전 알파로메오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해요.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회사가 망하는지도 모르고 그 레이스에다 이제 몰빵을 했던 회사거든요. 그 수자쟁이들한테 휘둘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바, 어떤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가는 그 열정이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는 알파로메오고, 자주 까는 브랜드 많죠. 독일 차들부터 시작해서 뭐 현대차도 있을 수 있고 뭐 다른 회사들도 있는데, 그것도 뭐 깐다라는 표현보다는 나한테 맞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맞느냐, 저는 이제 그 차이라고 해요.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손절할 사람한테 소개해야 될 차라는 게 있어요. 운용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좀 문제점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실제로 뭐 에이에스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차가 망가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건가. 근데 저는 푸조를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 좀 아이러니한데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좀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생각하는 자동차는 기계를 다루는 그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차가 저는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아, 이거 너무 많은데? <laughs> 제가 사실은 살짝 이 패티시가 있어요. 그 무슨 패티시냐면은 최초 타이틀을 갖는 그 <laughs> 패티시를 굉장히 좋아해요.
한국 사람으로는 처음으로 이제 카트를 타고 하는 이십사 시간 내구 레이스에 완주했던 기록도 있고, 그래도 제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몇 년 전에 한 삼, 이 년 전쯤에 갔다 온 그 밀레밀리아라는 클래식 랠리가 있는데, 한국인 최초로 완주를 해서 내 기록이 이탈리아의 기록 보관소에 내 국적이랑 이름이 이제 올라갔다는 거, 이제 그게 제 인생의 제일 큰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고, 그 과정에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그들이 가진 차에 대한 애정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배웠던 게 자동차 커리어에선 제일 큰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솔직히 얘기해도 되-, 될런지 모르겠네. <laughs> 사실 국내 자동차 매체를 제가 잘 안 봅니다. 예, 안 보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은 다 똑같은 내용만 하거든요. 컨트롤 C, 컨트롤 V 해가지고 이제 다 갖다 붙이고, 어떻게 보면 그냥 지면 메꾸기 식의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잘 안 보게 되는데, 무엇보다도 자동차를 가지고 즐길 거리에 대한 정보가 너무 적어요. 그리고 차 얘기보다는 변질된 경우가 많아요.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들을 찾아보면은 이쁘고 젊은 여자애가 나와서 단순 유-, 눈요기 용도만 출연을 시켜가지고 그냥 어그로만 끈다, 그런 영상은 조회수가 높아요. 그러니까 본질에 집중하기보다는 다른 어떤 큰 거에 묻어가는 좀 약간 의존적인 내용의 콘텐츠들이 많아서 사실 국내 매체는 그래서 좀 약간 문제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직까지는 제가 좀 그, 그나마 좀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극적인 콘텐츠 굉장히 <laughs> 좋아합니다. 예. 말초신경을 이렇게 톡톡 때릴 수 있는 것들, 예. 아까 얘기했던 그 여자들을 활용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본질이 있으면서 그 본질을 얼만큼 그걸 가지고 말초신경을 때릴 수 있는가, 이제 그런 콘텐츠는 굉장히 좋아하죠. 싸움하고 경쟁하고 순위 매기고, 뭐 이미 인터넷에 보면 누군가 순위를 다 <laughs> 매겨놨어. 예. 이제 그런 것들 보면은 아, 좀 재미있는 편이죠. 저는 각 메이커에서 자기네 이제 주력 차들을 다 갖다가 저는 장거리 로드 트립을 해보고 싶어요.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비용을 유저가 다 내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차는 이게 유지비가 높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오잖아요. 가다 뭐 차가 멈출 수도 있고. 정말 근데 코스를 아주 빡세게 짜야겠죠. <laughs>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자동차가 가진 한계가 어디까지 가는지 그런 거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네. 현대기아일 것 같아요. 네. 왜냐하면은 현대기아에서 만드는 차들 자체의 그 컨셉 자체가 어떻게 보면 되게 내구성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거든요. 그리고 실내 공간 있잖아요. 실내 공간 패키징은 현대기아를 지금 따라올 수 있는 회사들이 없어요.
장거리로 가다 보면은 그 운전하는 사람이나 동승자들이 얼마나 쾌적하게 느끼느냐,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개인적으로 중요한 게 기본기는 저는 토요타라고 생각을 해요. 그 기본기는요, 언제 나오냐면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 나와요. 제 사례를 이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제 앞에서 제 몸보다 더 큰 트랙터 타이어가 고속도로에 한번 떨어진 적이 있어요. 제가 그거를 운이 좋게 피했거든요. 그때 딱 든 느낌이 뭐였냐면은 움직임에 내가 되게 믿음감이 있었죠. 아, 이 차는 이만큼 움직여도 아, 저거를 충분히 피해 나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그러니까 그 얘기가 현대기아차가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저는 만들고 싶어요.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돈이 많이 <laughs> 들어갈 수 있는데, 저기 사장님이 진짜 예산 밀어주신다 <laughs> 그러면은 저는 역사에 남을 만한 차를 한 대 외국에서 갖고 와가지고 그 차를 처음부터 다 만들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얘기하는 거는 멀쩡한 차를 갖고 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거의 뭐 정크야드에 있는 진짜 걸레 같은 차를 갖고 와서 고철이었던 게 하나의 어떤 생명력을 얻고 아름다움을 뽐내는 거를 한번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이 자동차에 대한 즐거움을 사람들한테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존경하는 모터그래프의 그 삼십팔만 구독자 여러분들의 보편 타당한 부분들을 맞추고 다른 데서는 못 보고 모터그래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을 좀 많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사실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좀 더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지금 그 젊은 세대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들어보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저는 지금 이 업계의 고인물, 예, 꼰대가 돼버린 제 의사하고 <laughs> 상관없이 이제 그렇게 됐는데, 지금 젊은 세대들은 제가 자동차를 처음 좋아했을 때에 비해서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굉장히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접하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시너지 있게 아, 활용을 하고 싶은 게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네. 어, 큰 화두가 있죠. 전기차. 저는 안티 전기차예요. 그러니까 기름 냄새 좋아하는 사람이지 무미 무취 건조하게 움직이는 거를 자동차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저희 세대 때 얘기고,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오히려 기름 냄새 나는 차들이 냄새도 별로 안 좋고 뭐 관리할 것도 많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요. 어쨌든 시장이 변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도 같은 바퀴를 굴리는 기계를 굴리는 입장을 생각을 했을 때, 동력원이 바뀌었을 때 이 사람들은 이 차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더 이제 탐구를 해보고, 그다음에 좋은 의견이 있으면 받아들이고, 어쨌든 그 세대 간의 그런 조화 같은 거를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고 그걸 이제 콘텐츠에다가 좀 녹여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예.
저희 존경하는 삼십팔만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많이 듣고 그분들이랑 뭘 계속 하고 싶은 거를 많이 만들 생각이에요. 예로 하나 들자면은 올해의 차 선정부터 시작해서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자동차 쪽의 어떤 그 어워드나, 근데 그게 대부분 보면은 일반 유저의 의견은 거의 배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저희는 어쨌든 삼십팔만이라는 구독자가 있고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그 차에 대한 의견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더 다양하게 유저들의 입장에서 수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는 좀 더 많이 생각을 해 볼 예정입니다. 저는 모빌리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자동차가 이제 타는 용도에서 생활 공간으로 이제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제 모빌리티라는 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. 저 같은 꼰대나 고인물들한테는 사실 그 이 모빌리티라는 단어가 굉장히 그 어떤 거부감이 드는 근본 없는 단어 같이 느껴져요. 솔직히 말씀하자면은. 근데 젊은 세대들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빠르고 이 모빌리티라는 용어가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어, 그 대비나 뭐 이런 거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네. 존경하는 삼십팔만 구독자분들과 십이 년 동안 모터그래프가 이제 걸어왔던 길을 생각을 하면서 자동차에 대한 즐거움은 안 잊으셨으면 해요. 그리고 앞으로는 조금 더 독자랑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어, 소통을 하고 모터그래프라는 매체가 혼자 성장을 하는 게 아닌 구독자 여러분이랑 그다음에 독자 여러분, 그다음에 그 외에 주변에서 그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랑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자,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